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요입니다. 오징어에다가 새우 넣고 볶음 보글보글 국물 좀 있게 바글바글 끓이고 있어요. 말려놓은 표고버섯 넣고 진간장 넣고 고춧가루 넣고 이렇게 바글바글 볶고 있고요. 국물에다 쑥쑥 비벼 먹으려고 불 좀 줄이고, 저는 지금 미역줄기를 데쳐가지고 짠물을 조금 걷어내고 고춧가루 넣고 그냥 무칠 거예요. 설탕 넣고 마늘 넣고요. 저 이렇게 데쳐가지고 잘 무쳐 먹거든요. 여기다가 이제 초고추장 넣어도 되는데 저 오늘은 초고추장 안 넣고 그냥 개운하게 먹을 거예요. 우리 콩이가 어제 대수술을 받았어요. 3시간 걸렸답니다. 방광에 1년 전에 건강검진 받았을 때 아무 이상 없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1년 안에 이렇게 방광에 하얀 돌멩이가 가득히 차 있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제가 닭가슴살 건식 있잖아요. 그거하고 황태포를 많이 먹였잖아요. 간식으로. 제가 죄인입니다. 그런 걸 먹여가지고 하얀 결석이 가득 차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수술하고 3시간 동안 애가 고생을 했죠. 그래가지고 오늘 가서 드레싱하고 밥을 안 먹고 물만 찾길래 먹이면 안 된다라고 겨우겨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입만 적셔주다가 오늘은 아침에 밥을 안 먹길래 쌀죽을 야채 넣고 같이 갈아가지고 끓여가지고 주사기로 넣어가지고 먹였더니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먹여갔더니 똘방똘방 해졌어요. 에휴, 이제부터는 함부로 뭐 먹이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고기 같은 거 먹어도 안 된다네요. 쟤는 먹성이 좋아가지고 사료보다도 그런 걸 많이 먹였더니 제가 죄인입니다.
맛있다. 물에다가 한 5분 담가놨다가 빠락빠락 주물러서 뽀로로에다 튀겨내면, 데쳐내면 짠기가 적당히 해요. 그리고 <coughs> 간은 그대로 맞는 거예요. <coughs> 어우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 저녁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